역도 그렇고 지금 호재 부분도 여러 가지 호재들이 이제 지근거리에 있고 또 대형 호재이기 때문에 이 호재 부분은요, 한 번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슈들이 나와요.
아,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오피스, 네, <laughs> 오피스텔 갖고 계신데, 예, 평수가 어떻게 되실까요?
네, 수고 많으세요. 네. 어, 아홉 평이요. 구 평이요.
저, 아, 그럼 전용 삼십 제곱미터일 것 같네요.
네.
네, 언제부터 보유하셨어요?
음, 그거 분양받은 건데요. 한 십오 년 됐어요.
네. 아, 십오 년 되셨어요? 그러면 임대사업자, 임대사업자 내셨어요?
네. 네네.
예, 주택임대사업자 내셨어요?
아니, 그 사업, 그 주택이 아니고요. 그냥 사업.
네, 일반 임대사업자 내셨구나. 예.
네네, 네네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얼마 받고 계세요, 지금?
지금 천만 원에 칠십삼만 원 정도, 칠십삼만 원이요.
네.
부가세 포함해서.
네, 지금 거래된 거를 보면 이억 칠천, 뭐 이억 팔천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 이거 분양 받으셨으면 뭐 일억대로 받으셨겠네요?
네. 네, 일억 천이요.
일억 천이요? 네. 네. 왜 파시려고 그러세요?
어, 아니, 이제 그 주변에서 오피스텔 너무 오래 갖고 있으면 나중에 뭐 감가상각 돼가지고 뭐 저기 가격이 뭐 지금 최고점으로 오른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주변에 신축으로 오피스텔 평수 뭐 투룸을 해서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는 원룸이고 하니까 별로 메리트가 없다고 지금 뭐 조금 가격 좀 오르고 지금 그럴 때 용산이 지금 또 호재도 많고 하니까 지금 팔면 어떻겠냐고 그래가지고 전화드렸습니다.
음. 음. 용, 예, 용산호재야 뭐 요즘만 많나요? 옛날부터 계속 많았죠. <laughs> 계속 많았는데 뭐 하여튼 그러면은 지금 신축으로 좋은 게 나왔다 그랬는데 그게 얼마든가요?
네. <laughs> 어, 주변에서 뭐 사억, 뭐 삼억 오천, 사억이라고 얘기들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억 천만 원 주고 사셨잖아요.
네.
예, 그런데 천에 칠십삼만 원을 받고 있잖아요.
네.
그죠? 그럼 저는 못 팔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네. 이 사억의 월세가 얼마나 나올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예, 예, 일억 천만 원에 지금, 어, 일억 천만 원에 매수를 하셔갖고 천에 칠십삼만 원 받고 계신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일반 임대사업자를 내시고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얘는 뭐 주택하고도 상관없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부담스러운 부분은 사람들이 이 오피스텔을 팔시려고 하는 부담스러운 부분은요, 세금 부분 때문에 많이 부담스러워하세요.
아, 네. 네. 아, 네.
예, 오피스텔의 세금이 아니라 내가 오피스텔 말고 다른 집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집들의 세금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얘를 팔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뭐 그것도 아니에요.
네.
얘는 이제 주택이 아닌 거예요. 예, 오피스텔을 주택임대사업자로 내, 내시고 임차를 거기에 거주하는 사람을 받아버리면 실질과세이기 때문에 집으로 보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렇게 되면은 뭐 어, 뭐 종부세도 그렇고 그리고 뭐 이제 양도소득세도 그렇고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세금 부분이 좀 부담스러운 건 사실인데 일반 임대 사업자를 내시고 이렇게 꼬박꼬박 갖고 계시다면은 저는 어, 다른 오피스텔이라면 모를까 이 정도 입지는 그냥 갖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예, 뭐 아시겠지만 입지 좋은 거는 아시죠?
네. 네.
네, 예, 여기 위치를 해 있는데 뭐 역도 그렇고 지금 호재 부분도 여러 가지 호재들이 이제 지근거리에 있고 또 대형 호재이기 때문에 이 호재 부분은요, 한 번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슈들이 나와요.
<laughs> 아, 네.
지속적으로 이슈들이 나오고, 그리고 용산이라는 데는 사실은 이제 뭐 용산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그렇지만 그 서울 사람들이 아닌 분들이 좀 눈여겨보는 곳이기 때문에 파실 때는 언제든지 파실 수 있는 동네긴 해요.
네. 아, 네.
수요층들이 워낙 확고하게 있기 때문에.
음, 네.
네, 그리고 일억 천만 원에 샀고 내가 매달 칠십삼만 원씩 받으면서 거의 뭐 세비뛰기 했다고 하면은 뭐 좀 갖고 계셔도 안 올라도 되지 않을까요? 떨어지진 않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칠십삼만 원씩 꼬박꼬박 받으시면서 또 주택수에 뭐, 뭐 상관없으니까 저는 갖고 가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정리해드릴게요.